안녕하세요. 구민체육센터 안전담당관입니다. 오늘은 구민체육센터 승강기 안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승강기는 타고 누르고 그리고 내리고 이게 끝인데요. 하지만 승강기가 멈추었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당황하지 마시고 옆에 있는 이 유아체능단 친구처럼 또박또박 이야기해 주시면 안전담당관이 문을 활짝 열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엘리베이터에 갇혔어요.
여기 있는데.
네? 네, 없어요. 네. 한 명이요. 아, 아니요. 10명이요. 네. 0238353이요. 네.
모두 다 무사한 거죠?
네.
무사하죠?
네.
아, 내려주세요. 아유, 네, 네. 누가 버튼 눌렀어요? 용감했어요. 네, 줄 서고, 네. 아, 옆에 있는 친구 아까 보셨죠? 옆에 있는 친구가 아까 여기 있는 비상호출 버튼을 눌러 저에게 연락이 없었어요. 그러면은 또박또박 처음부터 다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모든 승강기에는 승강기 번호라는 게 있어요. 저희 구민체육센터에서는 여기 이 노란 테이프가 있는 게 저희 승강기 번호예요. 위험하시면 여기 비상호출을 누르고 응답자가 받으면 여기 승강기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돼요. 간혹가다 저희가 밥을 먹거나 아니면 혹은 일이 있어서 못 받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가 못 받으면 바로 승강기 전문업체에 연락이 가서 연락을 받을 수 있게끔 모든 조치가 되어 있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안심하시고 승강기가 안 된다고 쿵쿵 뛰지 마시고 항상 비상벨을 눌러 통화 후 기다려주세요. 그러면 저희가 빠르게 문을 활짝 열어드릴게요. 아울러 여기 촬영에 협조해주신 체능단 선생님 및 미래의 아이들에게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.